기도학교 네 번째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 기도하라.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여튼 기도를 꼭 이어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배로만 끝나면 안 되고요. 그냥 열심만 갖고 살아가면 안 되고요. 어떻게 하든지 기도가 뒷받침되셔야 되고 내 신앙생활을 꼭 기도로 이렇게 연결시켜야 되시는데요. 이제 제자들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만약에 신앙생활 실패를 했다, 그럼 반드시 기도가 없을 때, 기도를 하지 않았을 때, 또 기도를 몰랐을 때, 여러분과 저도 신앙의 실패, 또 직분자의 실패, 그 실패는 기도하지 않았을 때 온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잖아요. 근데 제자를 다 데리고 간 것이 아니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딱 세 제자만 데리고 가셨어요. 근데 거기서 제자들은 이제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를 그냥 하지 않고 잠을 자게 되는데 그 기도의 실패는 결국 제자들의 실패로 이어지게 돼요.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그럼 왜 주님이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만 데리고 가셨을까? 우리 말씀 교재 한번 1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가올 고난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께도 큰 시련의 시간이었지만 사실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어려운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다가올 이 환난을 영적으로 준비하도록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를 특별히 데리고 가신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2번 말씀 구절 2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의 사역도 우리의 봉사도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는 기도를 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우리가 예배드리고 교회 봉사를 하고 또 사업을 하고 직장을 다니고 내 자녀를 키우고 많은 걸 하잖아요. 그러나 기도를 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 기도와 연결시켜야 돼요. 가정 기도로 연결시키셔. 자녀 내 기도와 연결돼야 돼요. 교회 봉사 기도와 연결돼야 돼요. 할렐루야. 예배도 기도와 연결돼야 돼요.
세 번째, 3번 한번 읽겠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의 역할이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셨지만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 예수님의 그 고통, 그 어떤 어려움, 좀 제자들이 예수님의 좀 곁에서 함께 기도해 줌으로 좀 예수님께 힘이 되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모습과 이 세 제자의 모습은 완전 달라요. 너무 대조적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도로 승리하셨지만은 제자들은 참 무참하게 무너진 걸 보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쩌면 여러분과 저도 만약에 신앙의 실패는 내가 기도하지 않았을 때, 그러면 성도의 실패는 기도의 실패라는 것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38절 한번 본문 다시 한번 38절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하고 계셨는데 함께 기도하자고, 깨어서 기도하자고 얘기했지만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또 찾아오셔서 제자들한테 막 깨웠어요. 기도하라고, 기도해 주라고. 근데 또 얼마 지난 제자들은 아무런 기도에 그런 어떤 의욕이 없어요. 또 잠에 들었어요. 또 세 번째 와서 예수님 제자를 깨웠어요. 근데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아요. 제자들은 잠이 들었어요. 예수님은 한 번 더 잠을 잔 제자들에게 가서 깨우시고 기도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제 오늘 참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또 내가 살아가면서 기도의 자리가 참 중요하다. 근데 이제 마귀가 노리는 건 뭔가 하면요, 성도가 기도하지 못하게 마귀는 이제 노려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지 않고 예수 믿게끔, 기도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게끔, 기도하지 않고 그냥 무슨 일을 하든지. 왜냐하면 기도하지 못하면 결국 실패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성도가 만약에 신앙생활 실패했다, 그건 여러 이유가 있지만 기도가 없을 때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뒷받침이 안 되면 직분자로서 실패할 수 있고요. 기도가 뒷받침이 안 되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신앙은 내 어떤 의지나 내 각오로만, 내 결심만 가지고 신앙생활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짧게라도 기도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기도가 약해지면은 꼭 시험이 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게끔 이끌어 가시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기도와 시험은 항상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질문을 할 수 있죠. 그럼 제자들은 왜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을까요? 왜 제자들은, 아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러면 조금 기도를 해야 될 터인데 왜 제자들은 기도하지 못했을까? 다시 한번 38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근데 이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좀 자주 쓸 수는 있어요. 아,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육신이 약해서. 근데 이 말씀은 인간의 약함을 정당화시키는 말씀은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기도하고 싶은데 제 몸이 좀 말을 듣지 않아요. 기도하려고 하는데 잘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현실은 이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이 말씀을 나의 어떤 그런 육신의 약함을 이제 정당화할 수 있는 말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제가 누가 깨어 기도할 수 있을까요? 나 자신이 연약한 인간임을 깨달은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 누가 깨어 기도할 수 있는가 하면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기도의 몸을 만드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싶은데, 근데 내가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기도의 몸을 만드는 것은 절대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마음은 기도하고 싶은데 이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바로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직 몸이 훈련이 안 되어 있었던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 그 몸의 훈련이 안 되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제자들은 마음의 원함보다는 몸의 요구를 따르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우리 한번 로마서로 한번 가서요, 7장 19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19절과 20절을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자니라. 선을 행하고 싶은데 악을 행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죄를 짓지 않겠다 결심하지만 죄를 짓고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몸이 마음의 원함보다는 몸의 원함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몸의 지배를 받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몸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만 내 몸은 언제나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내 몸이 육체의 소욕의 지배를 받으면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내 몸이 성령의 지배를 받도록 자꾸 훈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몸이 기도를 하고 싶은데 기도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몸의 훈련이 안 되어 있으면은 내 몸이 기도하게끔 이게 안 움직여져요. 안 따라가줘요. 그냥 육체의 소욕대로 내 몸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편한 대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으면서 내 몸을 영적으로 훈련된 몸을 자꾸 만들어 가려고 애를 써야 돼요. 이게 영적 훈련이에요. 훈련된 몸은 몸이 원하는 대로 끌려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여러분 다 집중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배도 내 몸이 예배에 이렇게 훈련이 되었을 때 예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집중하거든요. 근데 그 훈련이 안 된 분들은 그냥 주무시던지 아니면 그냥 딴 생각하든지 산만하든지, 그러니까 예배도 내 몸이 그 예배에 훈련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도 기도하려면 내 몸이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몸의 훈련으로 몸의 그런 어떤 습관이, 영적 습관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몸을 다룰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 저도 이렇게 제 몸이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 몸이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잘 되지 않아요.
여러분, 피곤하게 되면 누구든 졸리게 되고 또 몸이 피곤하면 육체 한계에 딱 갇혀 있게 돼요. 이겨내는 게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설교하지만 저의 몸도 제 이렇게 마음대로 금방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우리의 내 몸을 영적으로 훈련된 몸으로 자꾸 훈련시켜 가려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내 몸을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는 사람으로 여러분과 제가 만들어 갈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아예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집에서든 때로는 잠을 잘 때에도 때로는 누워 있으면서도 또 식사를 준비하면서도 어느 때든지 여러분과 제가 기도의 그런 자리, 기도의 시간, 기도 제목으로 내 잠든 영혼을 깨어서 어떻게 하든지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영적 습관을 내 몸을 자꾸 이렇게 잡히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요즘 우리나라에 보면 여러분 중독 환자가 참 많아진다 그래요. 그러면 중독이 뭘까요, 여러분? 중독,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중독 환자 많아지거든요. 중독은 뭔가 하면요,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걸 말해요. 그게 중독이에요. 몸과 마음이 따로 놀아요. 그러니까 안 하고 싶은데 이건 완전히 이렇게 몸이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안 하겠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몸이 안 따라와요. 그럼 이게 중독이거든요. 많은 남자들이 술과 담배를 끊겠다고 이렇게 작정하지만 거의 실패를 반복할 때가 많잖아요. 나 올해 담배 끊어야지, 술 끊어야 돼. 그렇지만 하루 이틀은 잘 이렇게 끊어지는데 또 며칠 못 가서 또 실패하고 또 다시 또 결단하고 또 실패하고, 마음은 원하는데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참 예수 믿지만 삶의 변화는 절대 갑자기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일상생활에서 자꾸 믿음을 조금씩 연습해 가셔야 돼요. 예. 사람이 뭐 갑자기 막 기도한다든지 뭐 갑자기 막 변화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조금씩 예배드리고 조금씩 성경을 읽고 조금씩 기도하기 시작하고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모아지다 보면은 어느 날 기도의 사람이 되어 있고, 어느 날 변화가 찾아오고, 어느 날 하나님 앞에 봉사를 하기 시작하고, 할렐루야. 조금씩 조금씩 일상생활에서 믿음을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갑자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몸에 배도록 자꾸 영적 습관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새벽 기도도 처음에는 진짜 힘들어요. 근데 몸에 배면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근데 몸에 안 배면 정말 힘들어요. 예배도 몸에 배면은 어렵지 않아요. 근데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은 이 한 시간이 이게 보통 이게 힘든 게 아니에요. 지루해요. 그것은 영적인 이 내 몸에 배지 않았기 때문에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경건히 내 몸에 배어가도록 여러분과 제가 계속 훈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몸 따로 마음 따로인 거예요. 그것은 깨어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못했는데, 이것은 영적인 실력은 몸과 마음을 일치시키는 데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믿음은 뭔가 하면요, 몸과 마음이 일치시키는 믿음이에요. 근데 몸과 마음이 완전 따로 논다, 그건 좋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좋은 믿음, 성숙한 믿음, 그것은 그 사람이 몸과 마음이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고 그래도 일치되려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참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우리는 다 누구든 제자들도 몸 따로 마음 따로였다는 거예요. 마지막 메시지는요, 제자들이 깨어 기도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요, 예수님은 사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우리가 본문의 말씀 보시면 마태복음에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너무나 간절한 기도를 드렸어요. 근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무반응이에요, 무반응. 아니, 예수님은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아주 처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근데 제자들은 완전 무반응이에요. 반응이 없어요.
여기서 핵심은 뭔가 하면 마지막 메시지예요. 제자들은 십자가와 상관이 없는 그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핵심은 십자가예요. 여러분과 저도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고 있지만 십자가와 멀어지면은 영적인 무지가 오게 돼요. 십자가와 멀어질수록 우리는 무반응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은 막 지금 처절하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근데 제자들은 십자가와 멀어졌을 때 영적 무지가 오고 그리고 아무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나는지 아예 몰라요. 근데 이런 영적 무지는 오늘 여러분과 저도 예수 믿지만 십자가와 멀어졌을 때 내 속에서 자꾸 세상 생각이 가득 차 있을 때, 예수를 믿지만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제자들이 주님을 따르고 있었지만 그들 안에는 그냥 세속적인 생각만이 가득 차 있었을 때 그들은 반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십자가와 멀어졌을 때 그들은 반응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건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 믿지만 십자가를 놓치면 우린 다른 길을 걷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하면 누구든 예수님과 동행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은요, 내 의지와 내 각오와 내 결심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를 붙들 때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깨어 기도하는 것인데, 근데 그 기도하는 것이 일단 몸에 배야 되고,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몸 따로 마음 따로 되면 안 되고, 좋은 믿음은 몸과 마음을 어떻게 내 삶 속에서 일치시키려고 하는 것인데, 근데 내가 예수 믿지만 십자가를 내가 붙들지 못하고 내 믿음에서 십자가를 딱 외면해 버리고 그냥 세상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다면 누구든 예수를 믿는다 할지라도 영적 반응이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무반응이에요. 무반응. 지금 일어난 일에 대해서 또 깨어서 기도해야 될 때인데, 내 가정 보면서 내 인생을 보면서 자, 깨어서 아버지 앞에 막 간절히 막 예배하고 기도해야 되는 시간인데 아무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잠을 잔다는 것은 영적 무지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십자가의 길에서 너무 멀어져 있었고 그 제자들이 온통 세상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지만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여러분과 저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십자가와 멀어지면 안 돼요. 중요한 기준, 여러분, 십자가예요. 근데 우리는 현실을 살다 보면 누구나 십자가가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자꾸 현실만 보이고 세상만 보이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를 놓쳐버리고 십자가를 잃어버리고 너무 현실만 보이고 이 세상만 보인다면 여러분과 저도 영적 반응을 보이지를 못해요. 십자가에서 멀어지면 나에게 집중해요. 그리고 배가 부르면 누구든 내 영혼은 잠들 수밖에 없어요. 기도를 놓쳐버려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 여러분과 제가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건 아무리 머리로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밤에 십자가를 다시 붙드실 수 있어야 돼요. 십자가의 복음이 내게 다시 들려줘야 돼요. 할렐루야. 십자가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다시 임해야 돼요. 십자가와 멀어지면은 우리는 온통 이 세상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기도가 나올 수가 없어요. 봉사 나올 수가 없, 기도가 나올 수가 절대 없어요. 예배가 나올 수가 없어요. 헌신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십자가를 붙드시고, 신앙의 결정적인 기준은 십자가예요. 근데 우리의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십자가와 멀어졌을 때 예수님이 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지, 왜 나를 왜 깨웠는지, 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지 전혀 알지 못해요. 그게 영적 무지예요. 아무 반응이 안 일어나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밤에 다시 십자가를 붙들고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될 줄 믿습니다.